<laughs> 최병욱 위원장, 그 비례대표 얘기도 좀 나오고 있는데 혹시 거기에 대해서 하실 말씀 있으신가요?
사실 이 자리에서 제가 조금 주제넘게 한 말씀을 드린다면 제가 지금 21대 국회죠. 21대 국회에 사실 비례에 대한 제안도 받았던 적이 있습니다. 사실 그 자리에 지금 대한항공노조위원장 출신인 박대수 의원님이 계시는데 사실 그때 이제 문재인 정부 물관리 일어나 우리 포항으로 본다면 우리 냉천이 직접적인 피해를 받던 일이고 가까이 보면 작년에 오송, 충북 청주 오송의 궁평 지하차도에서 사망사고가 또 발생했지 않습니까? 가천 준설 뭐 이런 게 부족해서 그런 과정에 잘못된 물관리 일원화를 제가 계속 하다 보니까 그때 황교안 대표라 그때 당시에 야당이었죠. 야당에서 그런 제안도 받았는데 사실 비례대표가 이게 내가 하고 싶다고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또 누가 마음대로 이렇게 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하루아침에 자고 일어나면 순번이 바뀌어버리고 뭐 그런 부분이 있고요. 저는 분명히 이 자리에서 말씀드리지만 비례대표는 하기 위해서 나온 건 아닙니다. 저는 제 고향에서 정치를 하려고 제가 포항에 온 게 아닙니다. 저는 계속 포항에 살아왔습니다. 포항에 살아왔고 다른 지역에 돌아가지도 않습니다. 어떤 분들은 본인이 연어가 돼서 돌아왔다고 하는데 연어는 이 지역에 와서 새끼를 놓고 알을 놓고 죽어야 됩니다. 뼈를 묻어야 됩니다. 저는 이 지역에 살고 있고 지금 저희 부친께서도 포항에서 개인 택시를 하고 계십니다. 저는 이 지역에 살기 위해서 내려왔기 때문에 이 지역을 위한 정치를 하기 위해서 왔습니다. 포항의 발전, 제가 중앙부처의 탄탄한 인맥을 통해서 지역과 지금 현재도 제가 포항과 울릉에 관련된 사업들을 포항시 울릉군 공무원들은 누구나 잘 알고 있을 겁니다. 그 많은 사업들을 추진해야 되고 또 그런 가교 역할이 필요하기 때문에 첫날부터 속전속결 능수능란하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자신하고 포항에 내려왔기 때문에 뭐 비례대표 얘기는 더 이상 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